기대가 됩니다. 학수 거대합니다. 초 대박, 수퍼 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 정말 학수 거대합니다. 무슨 대박? 초대박, 수퍼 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초대박, 슈퍼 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학수 거대합니다. 초대박, 슈퍼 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기대가 되죠? 학수 거대합니다. 초대박, 슈퍼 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입니다. 무엇을 기대할까요? 다 사람마다 다르죠. 대박, 초대박, 슈퍼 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입니다. 저는 인공지능 교수 허남식입니다. 초대박, 슈퍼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 여러분도 기대하십시오. 학수 거대합니다. 학수 거대합니다. 초대박, 슈퍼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학수 거대합니다. 초대박, 슈퍼대박, 울트라 대박, 상상 초월 대박. 기대하시죠? 이런 영상은 흔치 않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이런 영상은 흔치 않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이 영상은 허남식 인공지능 강사가 제작했습니다. 아, 멋져요. 정말 멋져요. 매우 멋져요. 진짜 멋져요. 그렇죠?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인공지능 교수 허남식입니다. 인공지능 교수 허남식입니다.